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바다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배들도 다 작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어디 볼 일이 있어서 다녀오다가 낮에 성포 경매장에 들려가지고 감성돔을 한 마리 사왔습니다. 감성돔 지금 고기가 허벌허벌하죠. 방금 이제 성포 경매장에서 심해만 딱 시켜가지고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사후강직이 안 일어나는 상태, 죽은 지 한 1시간 정도 됐기 때문에 사후강직이 안 일어나는 상태고, 조금 있으면 이제 요게 몸이 빳빳하게 굳어지겠죠. 요거 좀 씻어 놓고. 자, 이제 그 감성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다 아시다시피 올해부터 5월 한 달이 금어기로 지정이 되어 있는 어종입니다. 이때까지는 금어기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다가 올해부터 처음으로 이제 금어기가 한 달 동안 지정이 되었어요. 포획 금지 체장은 24cm, 그리고 포획 금지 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한 달이었죠. 그 말뜻은 5월 한 달이 산란기 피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초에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한 3월달, 빠르면 한 3월 중, 늦으면 한 4월 초까지 이제 감성돔을 팔았던 기억이 있을 텐데, 보통 이제 3월 중순 정도 지나가면 대부분의 감성돔은 이제 알이 커지고 육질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올해도 한 3월달, 4월 초 이때 아마 판매를 중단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5월달경에 대부분 산란을 마치고, 물론 이제 좀 빨리 하는 것도 있고 늦게 하는 것들도 있지만, 산란을 마치고 나면 이제 6월달, 7월달부터 살이 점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수온이 안정이 되고 차가워지면 한 11월달, 12월달 되면 내만 쪽에 몰려있던 감성돔이 이제 바깥바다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그 구조라 경매장 같은 경우는 감성돔이 아예 안 나옵니다. 아예 안 나오는데 성포 경매장이나 또 견유 경매장 이쪽에는 감성돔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또 1년 연중 잡히죠. 그런데 바깥바다에는 감성돔이 안 잡힌다는 거. 이제 위치를 보시면 지도상에서 구조라 경매장은 거제도 동쪽, 그리고 이제 성포 경매장은 이제 마산하고 진해만하고 맞닿아 있는 거제시의 약간 서북쪽에 위치해 있는데, 그런 지리적인 요건에 따라서 감성돔이 나고 안 나고 그렇게 됩니다. 손질해 가지고 오늘 저녁에 이거 한번 썰어 먹어 볼게요. 오늘 말복인데 뭐 특별하게 뭐 저희가 준비할 거는 없고, 감성돔 지금 이제 육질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지 저도 궁금하거든요.
살아서 온 거야.
죽여가지고 온 거지, 성포에서. 성포에서 살아있는 거를 죽여가지고 온 거지.
바로 온 거네, 목만 따서.
심해만 실려가지고 이제 오는 동안에 피가 좀 빠졌을 거고, 그렇게 해서 손질해서 한번 감성돔 먹어보겠습니다. 무게는 한 1.5kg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제법 살이 찐데, 야. 살이 빵빵한데.
<laughs> 그래서 이제 보통 감성돔이 제대로 살이 어느 정도 맛이 들려면 한 10월달, 11월달은 지나야, 왜냐면 5월달에 산란기니까 좀 큰 사이즈들은 최소 3개월에서 한 3, 4, 5, 6개월 가면 갈수록 살이 좋아지기 때문에 5월달에 산란을 마치면 6월, 7월, 8월, 9월, 10월 한 4, 5개월 정도 지나야 다시 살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한 10월달은 지나야 맛이 있는데, 그리고 또 이제 겨울철에 맛있는 생선이기 때문에 찬물이 돼야 더 맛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기에 어떤지 한번 저도 궁금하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가까이서 내장 상태를 한번 봅시다. 내장을 한번, 배 안에 얼마나 기름이 들었는지 한번 봅시다. 육색도 한번 보고. 아, 육색은 별로 맛이 없겠다. <laughs> 자, 내장 안에 알주먹 같은 게 아직도 남아 있겠죠. 남아 있습니다. 산란을 끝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알주머니가 쪼그라들어 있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장 안에 그렇게 기름이 많이 없는 상태. 산란을 하고 회복기에 있지만 기름이 그렇게 오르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보시면 이렇게 또 기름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기름이 차 있는 거 보니까 영파 맛이 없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손질해 갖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봐야 맛을 알지. 자, 이렇게 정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쯤이면 제 생각에는 뭐 당연히 감성돔이 육질이 안 좋아야 되는데 이상하게 좀 좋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네. 요즘에는 이제 기후변화가 워낙 급속도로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좀 뭐랄까, 옛날에 이때까지 제가 경험해왔던 어떤 고기의 어떤 제철 개념이라든지 시즌 개념이 점점 이렇게 애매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laughs> 너무 빨리 변하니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한번 육질 한번 봅시다. 들어가서 손질 한번 해볼게요. 감성돔 같은 경우는 제가 마지막으로 판 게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뭐 한 3월달, 4월달 정도 됐겠죠. 3월달, 4월달 정도 됐을 텐데. 아이고 무거워 이거 장갑이. 이거 봐봐. 야, 장갑이 대비다. 아, 이쪽 손은 빼자. 살색이 막 그렇게 진하지 않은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뭐 겨울철보다는 당연히 맛이 떨어지는 거는 사실일 거고, 지금 이 시기에 어떤지 정도만 한번 봅시다. 근데 살이 좀 찐데, 살이 마른 상태가 아니고 살이 찌는데 내장에 기름도 조금 있던데 요량을 할 수가 없네. 요량을 할 수가 없어.
살은 조금 확실하게 이제 뭐랄까 좀 단단한 느낌은 좀 덜하고 좀 물렁물렁한 느낌이 좀 들긴 합니다. 보여드리면서 조금 살이 희죠? 살색이 그렇게 짙지는 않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가 조금 막 불스름하면서 노랑노랑한 빛이 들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렇지는 않네요. 하기사 <laughs> 뭐 당연한 이야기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의외로 제가 이렇게 왼손에 닿는 느낌이 기름이 좀 번들번들 해가지고 미끌미끌 하거든요. 기름이 좀 올라서 그런 대로 맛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요렇게 육질이 살도 좀 찌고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탈피를 해봅시다. 자, 이렇게.
너도 먹어야지.
확실히 이제 겨울철이 아니라서 살은 올라도 탄력은 그렇게 없는 상태는 맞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탄력이 그렇게 없죠. 그리고 기름도 그렇게 많이 없고
복부지방. 복부비만이네.
하얗게 좀 올라와서 또 괜찮은 부분도 있고.
자꾸 끓어.
한번 먹어보자. 먹어봐야 한다, 이거는 그럼. 기름기가 없어서 탈피가 그렇게 원활하게 안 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더 있어야 되겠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몇 번 이야기하지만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8월달 감성돔이 만약에 진짜 기가 막힐 정도로 맛있으면 누가 겨울철에 감성돔만 팔고 있었기고 여름에도 팔아야지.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회를 썰어 볼게요.
특별한 모양 없이 요렇게 썰어 담아서 소주 한잔 해봅시다. 오늘 말복 복날인데 소주 한잔 하고 넘어가야지. 오늘 하루 종일 펜션에서 풀 뽑고 청소하느라고 땀을 얼마나 많이 흘리는지 소주 한잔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희가 <laughs> 장사를 안 하면 저하고 제 아내가 맨날 집에서 누워서 자고 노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어머니도 계시고 애들도 있기 때문에 항상 챙겨야 되고, 기본적으로 또 가게 정리도 해야 되고 장사를 안 해도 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펜션도 또 이렇게 평소 때 못하던 거 또 일을 해야 되고 바빠요. 바쁩니다. 근데 육질이 그런대로 진짜 괜찮은데 거짓말이 아니고 조금 살이 좀 물렁물렁한 부분은 있어요. 그런데 기름기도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기름기도 충분히 있어요. 초밥 해가지고 소주 한잔 먹으면 맛있겠는데. 오늘 요거는 제가 볼 일이 있어서 시내 쪽으로 갔다가 들어오기 전에 제가 항상 거래하는 그 거제수협 성포 입판장 5번 중매인 그 강수태 사장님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화로차를 안 타고 가고 승용차 타고 일보러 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부탁해가지고 한 마리 사왔는데, 이게 제가 그 전표를 보니까 경매 단가가 키로에 한 2만 몇천 원 정도 나갔더라고요. 한 25,000원. 그래 나가 이 시기에 25,000원이면 조금 비싼 거 아닌가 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육질을 보니까 맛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물론 이제 지금 이 시기에 2만 몇천 원 경락 단가가 나가는 건 비쌉니다만은 한번 일단 한번 먹어보고 한번 판단을 할게요. 사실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내가 이때까지 알고 있던 여름 감성돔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드네요. 궁금하네요. 빨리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아, 매운탕 냄새. 엄마 뭐하더노?
너 빨리 드실게.
드시러 오시라 해라. 자, 요렇게 해서 감성돔 한 1.5kg짜리 무게를 따라 보진 않았습니다. 완성이 됐는데 겨울철보다는 못해도 그런 대로 먹을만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소주 한잔하고 한번 찌끄려 보자.
먹어.
무슨 생선이라고?
자시 보소.
감성돔?
감시.
엄마 감시다.
어디서 감시고?
<laughs> 오다가 나 승포에서 한 마리 사왔다.
여름 감시는 개도 안 먹는다.
자시 보소. 나 이 소리 한다 했지? <laughs> 나 해준이 분명히 저 소리 한다 했지?
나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육질이 좋더라. 한번 자시 보소.
과연 개는 먹을 것인가?
한번 먹어보자. 등살 게만 찍어가지고.
색깔 괜찮아 보이니?
색은 좀 괜찮은데 살은 확실히 무르지. 서걱거리는 식감은 없지. 근데 물만한데.
감성돔도 향은 있다. 향은 있고 맛은 있는데 그지.
간장만 찍어 먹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응,
먹어봐서.
사실 여름 감시는 게는 먹는다.
괜찮다. 쫄쫄한데.
엔지들이 많어.
식는다고.
씻고 내려와요.
음. <coughs>
여보세요. 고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예.
음.
아구 잘했네.
이제 고기 조금 받아야 되겠다.
고기가 나야 받아였지요.
아, 그렇게.
What is this?
오이라 오이라. 아, 맛있는데.
괜찮아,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다. 막 맛있다 이런 건 아니고
제가 맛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괜찮다.
What is this?
물만하네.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맛있으니까 먹으라 이렇게는 못하겠고, 한 두어 달 지나가서 찬바람 살 나면 한 10월달 되면 진짜 맛이 들겠네. 괜찮겠지? 뱃살 부분 하나 먹어볼까? 그런 데는 물만하다. 억수로 맛있다고는 솔직히 말 못하겠다.
완전히 철이 아닌데.
만천이 철이 있지. 그래도 물만하다. 소주 한 주 되겠다. 현우가 소주 한 주 줘봐라.
응?
아, 오늘 오빠 땀을 많이 흘리더만 한 주 꼭 먹어야 돼. 아, 펜션 저 언덕에 풀 뽑는다구나. 나 시급했다.
아,
펜션 언덕
엄마도 또
응, 응.
앞에?
걔 불이 많았지?
풀이 얼마나 났는고. 그러고 저 위에 팽나무, 포구나무 씨앗이 날라와가지고
그래, 보고 나무가 나, 막, 나, 그 애를 다 뽑아빼.
군데군데 이렇게 막, 그래, 그거 다 뽑고 또 가시나무가 하나 큰 게 하나 있었다 이가.
틀려가 집이다.
그거 잘라가지고 다 잘라내고. 아유, 시급했다.
먹고 왔어요. 2,000원 통닭이다.
응. 목살 거 먹으려면
아, 복날이니까 통닭, 어? 뭐라고?
오늘?
목살 구워 먹고 싶다니까.
배 맛이 어떻노? 현주이 맛 평가 한번 해봐라.
아빠가 <clears throat> 목살 탕수육에도 주고.
괜찮네.
괜찮지, 엄마도?
응.
아,
저희 어머니도 평생을 갖다가 고기 사업 하신 분인데 횟집 장사하고 수산업에 아버지 종사하신 분,
괜찮다. 맛이 괜찮다.
삼시세 때 이렇게 고기 반찬 드신 분이라서 입맛이 정확하거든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다.
응.
근데 진짜 맛있다, 사무라 사무라 이런 말 못하겠지?
아, 아니지.
그건 아니지.
맛있다.
응.
사물에 사물 하겠구만은.
사물을 하겠나?
응.
그래서 가격만 싸면 사물을 하겠다. 맞지? 우리 겨울에 키로 12만원, 13만원 받았는데 그 정도 아니고 키로에 한 8, 9만원 하면 사 먹겠다.
맛있네.
자, 오늘 마지막 복날 말복인데 여러분들 건강 챙기시고
말 보면 다가 묻느나.
통닭 먹는다 안 하나. 자, 곧 좋은 날 올깁니다.
정말 주문해라, 임마.
화이팅! 안녕!
안녕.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수요일 저녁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laughs> 진짜 오랜만에 농어가 몇 마리 들어왔네요. 부시리도 두 마리 들어왔고. 그런데 뭐 들어오자마자 요렇게 상태가 좀 안 좋은 것들도 있고 한두 마리 정도는 상태가 안 좋네요. 여름 시즌에 이게 문제야. 들어올 때부터 벌써 손실을 이렇게 입고 들어가니까. 뭐 아무튼 상황이 되는 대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뭐 자동 응답을 돌려놨는데 오늘 저녁부터는 전화를 받아도 될 것 같네요. 아이고, 참 어렵다. <laughs>